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clears throat> 특히 이제 신앙생활을 하면서 성령으로 기도하시지만 성령으로 기도하실 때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않는 것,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여 사는 것, 그것만 기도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사랑이 내 안에 없는 것에 대하여 기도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편식하면 안 되듯이 기도도요, 한쪽으로 치우쳐져 있는 기도가 되면 안 돼요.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않는 것, 물론 그것도 회개하고 기도해야 됩니다. 또 내 안에 성령의 충만함으로 이끌려 살지 못하는 것, 물론 그것도 기도해야 됩니다. 그런데 오늘날 성도들 중에, 그리스도인들 중에, 교회 다니는 사람들 중에 내 안에 사랑이 없는 부분을 가지고 기도하는 분들이 계실까? 저는 물음표를 던지죠. 내 안에 사랑을 충만하게 해주시옵소서. 내 안에 사랑이 있게 해주시옵소서. 내가 저 사람을 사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내 안에 사랑이 없는 것을 가지고 기도해 보신 적 있나요? 아마 많지 않습니다. 뭘 말하느냐? 기도가 한쪽으로 편중되어 있다는 거예요. 내 안에 사랑이 없음을 기도하는 것이 왜 중요하냐면, 하나님의 모든 계명을 내가 다 안다고 하더라도 만약에 그 계명은 다 알지만 사랑이 없고 살아가는 그 사람은 누구와 같냐? 바리새인과 같아요. 바리새인과. 바리새인과 같아요. 바리새인들은 하나님의 율법을 일 점 일 획이라도 흠과 티가 없이 그들은 잘 준행하려고 최선을 다했습니다. 최선을 다했어요. 심지어는 간음하다가 현장에 붙잡혀온 여인의 경우가 잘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안식일에 병든 자를 고쳐주셨던 그 예수님 곁에 바리새인들, 유대인들이 했던 태도들을 우리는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의 율법과 말씀을 하나라도 어기지 않으려고 그들이 그 잣대를 정확하게 대고 그렇게 했던 것은 틀림없습니다. 그러나 그 안에, 그들 안에 뭐가 없었느냐? 뭐가 텅 비어 있었느냐? 사랑이 텅 비어 있었어요. 사랑이 텅 비어 있었다고요.
우리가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 몸부림, 불순종하면 절대 안 된다라고 하는 것, 죄를 모양이라도 버리려고 하는 것, 그런 몸부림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런 몸부림치는 것 가운데 내 안에 사랑이 없는 것에 대한 회복을 이루어내지 못한다면 그 사람은 바리새인하고 똑같아요. 바리새인하고 똑같아요. 그래서 내 안에 사랑이 없음을 위하여 기도할 줄 아는 그리스도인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내 안에 사랑을 달라고, 내 안에 사랑을 달라고 기도하는 그런 성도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십계명을 포함한 다른 계명들을 다 알고 다 지키고 살아간다 할지라도 사랑할 줄 모르는 그리스도인, 그 사람은 변화가 되지 않습니다. 유대인들과 바리새인들처럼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고 있는 종교인에 불과할 따름이라는 사실 명심하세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은혜를 실컷 받고 집에 가서 남편이나 자식들 바라보면서 우라가 치밀어 오르죠. 왜 그러느냐? 말씀의 은혜를 덜 받아서 그런 게 아니에요. 내 안에 사랑이 공허해서 그런 거예요. 사랑이. 그러니까 우리가 이 문제를 빨리 해결해야 됩니다. 이 문제를 빨리 해결하지 않으면 나에게 있어서 그 문제가 또 다른 문제가 있는 것처럼 찾을 수 있고 헤맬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문제를 빨리 해결해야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에 대한 충만함, 성령의 충만함, 열정 이런 것도 우리가 붙들고, 붙들고 살려고 하는 몸부림도 중요하지만 문제는 이거 다 할 줄 안다 하더라도 내 안에 사랑이 식어 있고 사랑이 회복되어 있지 않으면 말짱도루묵이라. 말짱도루묵이라. 내 안에 사랑이 회복되어지기를 기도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계명은 아는데 내 안에 사랑이 없다. 이런 신앙에 대하여 예수님께서 위험하다고 했어요. 자, 디모데전서 십오 장, 아, 일 장 오 절. 경계의 목적은, 교훈의 목적은 청결한 마음과 선한 양심과 거짓이 없는 믿음으로 나는 사랑이거늘.
믿음으로 나는 뭐라고요? 사랑이거늘. 사랑이거늘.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다 듣고 난 다음에 내 안에 뭐가 싹이 터야 되느냐? 사랑이 싹이 터야 돼. 사랑이. 모든 교훈을 잘 들었어. 그 교훈을 가지고 내 안에 뭐가 싹이 터야 돼요? 사랑이 싹이 터야 돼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여기에서 벗어나 헛된 말에 빠져 율법의 선생이 되려고 하나. 그러니까 말씀만 괜히 알다 보니까 선생 위치에서 정죄하는 거야. 정죄하는 거야. 정죄하면서 다 판단하잖아요. 다 판단하잖아요. 말씀을 알다 보니까 판단하는 거야. 자기는 천국 가는 사람, 저건 지옥 갈 인간. 다 판단하는 거야. 저 사람은 나랑 결이 달라, 생각이 달라, 방향이 달라. 전부 다 이게 선생 자리에 있어서 그런 거지. 그러니까 그게 뭐예요? 사랑이 자라지 못하는 것 대하여 기도하지 못해서 그래. 사랑이 없는 것에 대하여 하나님 앞에 말씀대로 순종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만큼 기도를 안 해서 그런 거예요. 그거는. 헛된 말에 빠져 율법의 선생이 되려 하나 자기의 말하는 것이나 자기의 확증하는 것도 깨닫지 못하는도다. 그러니까 내가 말씀을 잘 아는 것과 기도를 많이 하는 것과 성령의 능력으로 사역을 하는 것과 내 안에 사랑이 있는 것하고는 별개예요. 별개. 이것까지 검증해야 돼. 내 안에 그것까지가 있는지를 검증하셔야 돼. 내 안에 사랑이 충만하기를 바랍니다. 성령 충만도 중요하지만 뭐가 충만해야 돼요? 사랑이 충만해야 돼요. 사랑이. 사랑이 넘쳐나야 돼. 사랑이. 마태복음 칠 장 이십 절에 보면 뭐 다 아는 말씀이잖아요. 그들의 열매를 보고 그들을 안다. 그들의 열매를 보고 그들을 안다. 요한일서 삼 장 십 절 가볼까요? 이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들과 마귀의 자녀들이 나타나나니 무릇 의를 행치 아니하는 자나 또는 그 형제를 사랑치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니라. 말씀을 다 알아요. 성령 충만을 위해서 기도 열심히 하는 거 중요해요. 이 말세지말에 미혹되지 않으려고 예수님께서 이 말세지말에 사람의 미혹을 조심하라 했으니까 내가 누구에든 간에 미혹당하면 안 돼. 깨어있는 거 중요해요. 그런데 사랑이 없으면 하나님께 속한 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속한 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십사 절로 내려가 볼까요? 우리가 형제를 사랑함으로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들어간 줄을 알거니와 사랑치 아니하는 자는 사망에 거하느니라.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니 살인하는 자마다 영생이 그 속에 거하지 아니하는 것을 너희가 아는 바라. 그러니까 왜 사랑해야 되느냐? 왜? 이유가 뭐냐? 내가 천국 가기 위해서 사랑하는 거예요. 아니 꼽고 더러워서 내가 사랑하는 게 아니에요. 예? 내가 어쩔 수 없이 내가 저 인간하고 같이 끝까지 살아야 되니까 헤어질 마음이 없으면 막 내가 그냥 이렇게 살아야지. 그게 아니고 성경에 보니까 왜 사랑하라는 거예요? 내가 영생을 얻기 위해서 사랑하는 거예요. 내가 천국 가려면 사랑해야 돼. 그런 생각으로 사랑이 회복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왜 사랑해야 되느냐? 내가 천국 가야 되기 때문에. 지금 이게 성경이잖아요. 예? 그래서 기도할 때 말씀에 불순종하는 것만 가지고 기도하지 말고 하나님의 사랑이 내 안에 충만히 부어지도록 기도하실 수 있기를 바라요. 그게 메말라지면 영생을 얻지 못한다니까. 그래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내 안에 사랑이 회복되어지면 이기적인 마음, 증오하는 마음, 언어도 바뀌어요. 언어도. 언어도 바뀌어요. 예. 사랑이 없이 없는 사람에서 나오는 언어하고 사랑이 충만한 회복이 된 가운데서 나오는 말의 언어하고는 달라. 달라. 그런 것 같지 않아요? 예. 사랑이 없는 상태에서 말을 해보면 그 말이 사나워. 말이 사납다고. 공격적이고 시비적이고. 근데 하, 내가 영생을 얻기 위해서는 사랑해야 되겠다. 하나님, 나에게 사랑이 없음을 내가 주님 앞에 시인합니다. 내 안에 사랑을 좀 부어주세요. 그 사랑이 충만한 가운데서, 이루어진 가운데서 말이 나오는 언어가 달라진다니까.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이 나오는 말의 언어가 달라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자기가 말하는 걸 보면서 자기 스스로 그거를 잠시 충격받아야 돼. 충격받아야 돼. 아, 내 안에 이제 사랑이 없구나. 이걸 충격을 받아야 되는데 또 그런 걸 사실을 자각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아. 하, 공격적인 말이 나오는데도 이게 사랑이 메말라가 있는 상태를 판단하지 못하고 그냥 그거를 정당화해서 계속적으로 공격하고 있으니까 그게 뭐냐? 말씀을 아니까 말씀의 잣대로 보면 공격할 수밖에 없거든.
예, 공격할 수밖에 없거든. 근데 그게 한편으로는 사랑이 없다라고 하는 생각을 왜 못하느냐고. 사랑이 메말라가지고 사랑의, 사랑의 힘으로 갖고 나올 수 있는 언어가 아예 없어, 내 안에서. 이게, 이게 자각이 돼야 돼. 이게 자각이 돼야 돼. 아, 내가 요즘 왜 이렇게 공격적이지? 내가 요즘 왜 이렇게 말이 사납지? 아, 내가 이러면 안 되는데. 아, 사랑이 지금 메말라가고 있는 건데 큰일 났다. 이런 생각을 좀 해야 되는데 우리가 이런 자각을 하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는 이거 큰 문제입니다. 이거 기도하셔야 될 문제예요. 이 부분 가지고 주님 앞에 좀 기도하셔야 돼요. 아멘 좀 크게 해봐요. 로마서 오 장으로 가봐요. 로마서 오 장 오 절. 소망이 부끄럽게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라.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뭐 한다고요? 부은 바 되었다. 그러니까 성령, 성령께 사랑을 달라고 기도해야 되는 게 당연한 거예요. 아시겠어요? 우리 자녀들 엄마 아빠를 더 사랑하도록 기도하셔야 돼. 엄마 아빠를 사랑을 할 수 있도록 기도해야 돼. 우리 엄마 아빠를 더 많이 지금보다 사랑하게 해주세요라고 기도해야 돼. 왜 엄마 아빠 말씀에 불순종하는지 아세요? 엄마 아빠를 사랑하는 마음이 메말라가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야. 그러면 결국 영생을 얻지 못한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그 부분을 심각하게 여겨야 돼. 야, 이거 큰일 났다. 이걸 심각하게 여겨야 되는데 우리가 그런 기도를 안 한다니까요, 솔직하게. 아까도 얘기했지만 반복적인 이야기지만 죄에 대한 회개, 말씀대로 순종하지 못하는 것에 대한 회개, 성령 충만을 간구하는 거, 이런 기도는 너무 비대해. 너무 비대해. 이런 기도는 너무 비대했다고. 근데 사랑을 달라고 하는 기도는 메말라 있어. 이런 항목에 대해서 기도를 전혀 안 하고 있잖아, 우리가. 오늘부터 사랑에 불을 붙여야 돼요. 사랑 달라고 기도 좀 합시다. 한쪽으로 치우치지 말고 여기에 좀 여러분들이 기도를 하셔야 돼. 기도하셔야 돼. 여러분, 우리의 행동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세요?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라는 거 다 아시죠? 근데 하나님의 사랑을 마음으로만 가지고 있고 행동으로 나타나지 않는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하나님 스스로도 나는 사랑의 하나님이다 이렇게 말씀만 하고 행동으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아무것도 안 하는 생각해봐. 그러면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어떤 하나님으로 생각하겠어? 사랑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인정 안 해. 여러분, 사랑을 표현해야 돼. 마음으로만 표현한다는 거는 그거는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예, 표현을 해야 돼, 표현을.
그 성도님들이 목사님 사랑한다는 거를 말로 표현을 해야 알지. 아니 그걸 마음으로만 들고 있으면 그거 어떻게 아나 그걸. 디도서 삼 장으로 가볼까요? 제가 왜 이런 이야기 하는지 이유가 있어요. 디도서 삼 장. 우리도 전에는 어리석은 자요, 순종치 아니하는 자요, 속은 자요, 각색 정욕과 행락에 종노릇하는 자요, 악독과 투기로 지낸 자요, 가증스러운 자요, 피차 미워한 자였으나. 시작. 자, 하나님도 사랑을 나타냈다 했잖아요. 마음속에 간직했다 했어요? 나타냈다 했어요? 하나님도 사랑을 나타냈다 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도 우리를 사랑을 나타냈는데 우리는 사랑을 나타내지 않는다면 그건 잘못된 거예요. 디도서 삼 장 이 절 가볼까요? 아무도 훼방하지 말며 다투지 말며 관용하며 범사의 온유함으로 모든 사람에게 나타내라 했잖아요. 나타내라 했어요. 그러니까 사랑은 간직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사랑은 뭐 하는 거예요? 나타내는 거예요. 고린도후서 이 장 팔 절 봐봐요. 다 나타내는 거라니까. 그러므로 너희를 권하노니 사랑을 저희에게 나타내라. 히브리 육 장 십 절 하나님이 불의치 아니하사 너희 행위와 그의 이름을 위하여 나타낸 사랑으로. 그러니까 사랑은 다 나타내는 거야. 나타내는 거야. 마음속에 간직하는 사랑이 없어요. 성경에. 다 나타내는 거라니까. 예? 다 나타내는 거예요. 이번 주에 기도할 때 사랑을 부어달라고 기도 많이 하세요. 아시겠죠? 하나님의 사랑이 부어지면서 동시에 계명을 지키는 능력이 같이 따라가야 돼요. 그게 그래야 그게 더 힘이 있어요. 하나님의 사랑이 부어지고 계명 지키는 능력이 따라 붙어야 그게 더 힘이 있다고요. 자, 로마서 십삼 장 가볼까요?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도 아무 빚도 지지 말라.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느니라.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탐내지 말라 한 것과 그 외에 다른 계명이 있을지라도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그 말씀 가운데 다 들었느니라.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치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사랑은 뭐다?
예. 그러니까 사랑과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것이 같이 가야 율법이 완성되는 것이라. 율법이 완성되는 것이다. 고린도서 십삼 장 일 절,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내가 예언하는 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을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없느니라. 여러분, 초대교회 있죠. 초대교회. 초대교회 성도들이요, 얼마나 교회 안에서 사랑을 많이 나타낸 줄 아십니까? 성경에 보니까. 성경에 보니까 초대교회 성도들이 얼마나 사랑을 많이 나타낸지 없어. 여러분, 초대교회 성도들은 사랑을 이렇게 마음속에 간직하지 않았어요. 나타내는 일에 불이 붙었다니까. 나타내는 일에. 자, 에베소 볼까요? 에베소 일 장. 이를 인하여 주 예수 안에서 너희 믿음과 모든 성도를 향한 사랑을 나도 듣고. 골로새 일 장 삼 절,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감사하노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너희의 믿음과 모든 사랑에 대한 사랑을 들었다. 그러니까 얼마나 사랑을 나눴는지 사랑에 대한 이야기가 빠지지 않잖아요. 바울이 어디 교회에 갔더니 너희가 그렇게 많이 사랑을 했다며, 또 어디 교회를 갔더니 너희가 그렇게 많이 사랑을 했다며, 성도들마다 사랑하는 이야기가 차고 넘쳤다는 거예요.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형제 사랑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음은 너희가 친히 하나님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사랑함이라. 너희가 온 마게도냐 모든 형제에 대하여 관, 과연 이것을 행하도다. 형제들아 권하노니 더 많이 하고. 그러니까 얼마나 사랑을 많이 나타낸지 몰라. 데살로니가후서 일 장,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할지니 이것이 당연함은 너희 믿음이 더욱 자라고 너희가 다 각기 서로 사랑함이 뭐했다? 풍성했다. 사랑합시다. 네, 사랑, 사랑. 진짜 사랑해야 돼. 이 사랑 없는 것 가지고 우리가 기도 안 하는 거 이거 큰 죄입니다. 죄. 사랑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셔야 돼요. 자, 한 말씀만 마지막 볼게요. 베드로전서 사 장. 우리가 근신하여 정신 차리고 기도하라는 말 많이 봤죠. 그 다음 말씀 우리가 못 봤죠. 사 장 칠 절 보세요. 만물의 마지막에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여기까지는 잘 알아. 그 다음 무엇보다도, 그럼 뭐가 더 중요한 거예요? 요 앞에 요거보다 더 중요한 거예요 이게 지금. 예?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는 이 말보다 더 중요한 거라 이게 지금 뒤에 있는 이게 무엇보다도 열심으로 서로 뭐하라?
이게 더 중요하다니까. 이게 이게 더 중요하다니까. 이게 더 중요하다고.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마지막 때가 가까웠기 때문에 정신을 차리고 기도하라고 했는데 왜 정신을 차리고 기도 안 합니까? 해서 그 말씀의 잣대를 가지고 미워하지 말고 사랑하는 마음을 품고 정신을 차리고 기도하라고 했는데 우리 같이 기도해야 돼요, 집사님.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 사랑이 딱 빠져버리면 정죄한다니까. 말씀에 분명히 뭐라고 했어요? 정신을 차려 기도하라 하지 않았어요? 왜 기도 안 해요? 그러면 지옥 가요! 이건 보통 문제가 아니야. 그 뒤에 말씀 봐봐요. 무엇보다도 열심으로 서로 사랑하라 했잖아. 그 사랑하는 마음을 품고 말씀을 같이 적용을 시켜야 돼. 사랑 없는 거 기도해야 돼요. 알았죠? 사랑 없는 거 기도해야 돼. 그렇게 믿음으로 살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